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35장, 찬송가 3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5장입니다. 찬송가 35장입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긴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18페이지, 118페이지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내용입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시내산 언약이라고 불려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다 책임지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쌍방 언약을 맺듯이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장면, 너는 아론, 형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조카들이죠. 형의 아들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온다는 것은 이제 시내산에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서 경배하고 예배하는데 특별히 너 모세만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는 것은 하나님은 모세에게 특별한 권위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유일하게 나올 수 있는 모세를 하나님 불러주셨고 모든 70명과 나머지 사람들 백성은 함께 올라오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개괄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들에게 전했다. 이건 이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인데 하나님 편에서의 언약의 내용을 전할 때 백성들의 반응이 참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지금 방금 말씀하신 모든 내용을 우리가 다 준행하여서 지키겠다, 이렇게 약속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지키겠습니다. 이제 쌍방 약속이 지금 체결되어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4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했다. 이 모든 내용을 다 기록을 하게 되었고 이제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웠다. 5절에 보니까 청년들, 젊은이들을 보내서 하나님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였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언약을 체결한 뒤에 이제 제물을 바치며 제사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짐승의 피를 가지고 반은 양푼, 그릇에다가 반은 담고 반은 제단에 뿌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7절에 보니까 언약서, 이 모든 것을 기록한 언약서의 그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백성에게 확인합니다. 너희가 그 약속한 모든 말씀들은 이러한 것이었다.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하게 되자 7절에 보니까 백성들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3절과 7절에 보면은 똑같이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똑같이 지키겠다. 순종을 약속하게 됩니다. 그러자 오늘 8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이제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의 피를 뿌리며 언약이 체결되었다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자, 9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모든 70명이 다 산 위에 올라가게 되었을 때 드디어 이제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뵙다, 이것은 매우 특별한 것인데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고 하는 무서운 그러한 걸 알고 있는데 하나님을 오늘 뵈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한다. 이 청옥이라고 하는 것은 푸른 옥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고 영어로는 사파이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인간 쪽에서 볼 때에 표현할 수 있는 최대치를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청옥을 편 것처럼 너무 아름답고 눈부시고 찬란했다. 하늘같이 청명하고 맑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언어로 감히 하나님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이죠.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 지금 올라온 모든 지도자들을 향해서 손을 대지 아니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죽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보통 하나님께 나오면 그 거룩하고 엄위하신 모습 앞에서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죽지 않도록 하셨고 오히려 하나님을 배웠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체결한 뒤에 먹고 마시는 것으로 당시 만찬을 통해서 언약의 종결을 하는 일반적인 계약 문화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면서 오늘 특별한 순간 언약의 체결의 완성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오늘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앞에서 이들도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인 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쌍방의 그러한 언약, 반응을 요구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3절과 오늘 7절에서 분명한 약속을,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뒤에 모세와 아론 부자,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뵈옵고 하나님 안에서 먹고 마셨다고 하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이러한 순간들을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모세와 아론 부자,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이 하나님을 보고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본다. 10절과 11절에 등장하는 하나님을 본다는 개념은 인간으로서는 매우 불가능한 것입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본다고 하는 것은 매우 두려운 것이죠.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차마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 그런데 오늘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이것은 하나님 이들을 죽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는 장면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응하고 그 다음에 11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교제와 즐거운 식사가 이어졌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반응을 보이면 이제 이들은 11절처럼 하나님 안에서 자유롭게 예배하고 교제하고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가 매우 즐거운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의 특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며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는 것, 이게 하나님 백성의 매우 특권이시죠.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특권이고 영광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배울 수 있다는 것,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매우 특권입니다. 그럴 때 제일 중요한 체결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순종을 다짐하는 것, 이런 관계가 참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혜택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모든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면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감격하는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특별히 4절 이하를 보니까 구체적으로 오늘 등장하는 것이 제단을 쌓고 12기둥을 세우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언약의 피를 뿌리는 모든 과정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허락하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너무 귀찮고 번거롭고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모르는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특권을 생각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축복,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축복, 이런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저희는 분명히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언약의 은혜를 백성에게 전하기 위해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대면하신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오늘 특별히 11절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배웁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즐거운 시간들을 보낸다 생각할 때 우린 과연 오늘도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런 시간들을 귀하게 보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즐거운가? 새벽 기도의 시간이 즐겁고 그다음 예배 시간이 즐겁고 말씀을 펴는 시간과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도 즐겁고 내가 오늘 주 앞에 나오는 것이 얼마나 특혜이고 특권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죠. 하나님과 대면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 일을 부담스럽게 여기거나 귀찮게 보지 아니하도록 시간 날 때마다 예배하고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과 기도로 엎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귀한데, 귀하게 보느냐 귀찮게 보느냐 우리를 좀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을 때 귀찮게 보느냐 귀하게 보느냐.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은 영광입니다. 범죄한 우리 인생, 이렇게 부족하고 못난 인생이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 우리 자손들 다 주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기도하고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을 배우는 시간, 이건 너무도 귀한 것인데 얼마나 감사하고 있느냐, 얼마나 기뻐하고 있느냐. 오늘 본문은 너무너무 황홀한 시간입니다. 얼떨떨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하나님을 볼 수 있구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놀라운 축복, 우리가 이걸 놀라운 축복으로 오늘날 받아들여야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말씀을 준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린 적은 언제입니까? 요즘 하나님께서 내게 준행하라고 주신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3절과 7절 같은 반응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모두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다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오늘도 하나님께 언약의 반응을 보이는 것 매우 중요하고, 오늘도 우리가 이런 약속을 바탕으로 하여서 예배하는 일, 하나님께 나와서 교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직장의 일이 많고 가정의 일이 많고 우리 인생에 수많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나와서 약속하고 순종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제자훈련에서 그리스도의 주재권을 인정하라는 걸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주재권, 내 모든 것을 주님이 관리하신다. 주님이 나에게 오늘도 시간 좀 달라고 하시면 시간을 빼서 주님께 엎드리는 게 필요합니다. 내 급한 일이 많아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우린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또 한 날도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 앞에서의 즐거움, 하나님을 은밀하게 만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참 중요합니다. 또 한 날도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또 한 날의 새벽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저희들을 부르시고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부르셔서 시내산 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약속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풍성한 은혜의 시간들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죄로 인해서 오염되고 왜곡되고 타락하고 부패한 저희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을 다짐하며 하나님과의 귀한 만남을 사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날도 세상 가운데서 세상 백성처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 안에서 먹고 마시며 기뻐하며 또 한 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가 대각성 전도 집회를 위한 20일 릴레이 기도회에서 오늘은 바울 전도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바울 전도회에서 작정한 서예림, 이세원, 이용련, 이정수, 이정원, 최낙현 모두 6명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들의 마음을 주께서 움직여 주시어 부드러운 심령 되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다 주 앞에 나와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11월 24일 대각성 전도 집회에서 우리가 각성하게 하여 주시고 새생명 축제에 새 생명이 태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한 달 동안 교회가 정결한 모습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김혜윤 권사님을 하나님이 고치셔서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옵소서. 신효순 권사님과 한재열 집사님을 오늘도 하나님이 고쳐주시어 투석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의 전도단 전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이 땅 가운데 귀한 주의 복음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주님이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하람, 노영주, 백주희, 손효택, 윤지민, 이세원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우리 자녀들이 이번에 대학 입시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군대가 있는 이해창, 이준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해외 나가 있는 이소리 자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흩어져 있는 혜성교회 모든 식구들 오늘도 하나님이 돌보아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 오늘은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57번부터 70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